안녕하세요. 춤새락의 송춤새입니다. 산새들이 지석이는 안개 낀 아침이네요. 지금 여기서 이제 대전 나가려고 기차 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기차가 좀 늦는다고 그러네요. 무궁화호는 지연이 잘 돼요. 근데 네, 안개 낀 기찻길이네요 진짜. 산새들 노랫소리가 참 듣기 좋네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여루시고요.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춤새락의 송 춤새였습니다.